벌써부터 촬영시키시면은
여러분 오늘 무슨 촬영하러 오셨어요?
바디 프로필.
촬영하러 왔습니다.
바디 프로필 찍으려고 정모에 저렇게 열심히 운동 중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온다.
이거 타게임 홍보해도 됩니까?
트라이다.
힘 딱 주고, 오케이. 조금만 더, 오케이. 입꼬리 살짝만. 그렇지. 한 번 더.
최근에 염색을 하신 이유가?
염색한 이유요?
네.
약간 스트레스 해소? 기분 전환으로 했는데 색이 일주일 만에 빠졌어요. 대회 없는 시즌에 염색하면은 잘 안 빠질 때도 있는데 맨날 머리 감고 하다 보니까.
그럼 평소엔 매일 머리를 감지 않는다는 발언이신가요?
이제 숙소에서 연습만 하면은 굳이 감을 필요.
Hikari 선수는 다시 염색하실 계획 없어요?
저 없어요. 관리가 너무 힘들던데.
아, 근데 저랑 약속했거든요. 제가 염색 나중에 은색으로 하면은 자기도 하겠다고. 근데 지금 그 약속을 벌써 까먹은 거죠.
한마디 해주세요.
원컷 왜 이래? 영상 개멋있는데. 이거 찍어도 돼요? 너무 못하는데 저는?
자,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정면 촬영할 때는 팔짱 낀 거, 지금 찍은 거. 그 다음 45도, 90도 촬영할 때는 제가 주머니에 손 넣었을 때는 팔짱 끼세요.
자, 진지한 눈빛. 오케이. 웃으면서, 웃으면서. <laughs> 그렇죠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45도 방향 살짝 틀어주세요. 오케이. 미소만 살짝. 오른손만 조금 펴주세요. 살짝.
45도 방향, 그 다음 90도 방향. 요건 제가 주머니에 손 넣었을 때 팔짱 낀 척 해드릴게요.
오케이. 손 내리고. 진지하게. 오케이, 고개 좀만 더. 오케이, 좋아요. 좋아요. 웃으면서. 눈 감았어요. 한 번 더. 오케이, 좋습니다. 내가 EJ다. 좋아요.
그 다음 상식으로 돌리신 다음에 턴 살짝.
웃어주실까요? 그렇죠. 좋습니다. 고개 좀 살짝만 숙일게요. 오케이. 조금만 더 돌려주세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고개 좀만 더, 고개만 살짝 더. 오케이.
안녕하세요, 이정우입니다. 일단은 한중일전에서 팀 대표로 그리고 국가의 대표로 나온 점에서 되게 뜻깊고 좀 영광인 것 같고, 나라를 대표하는 경기다 보니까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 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한중일 e스포츠 대회에 한국 대표로 뽑히게 되었는데요. 이런 과분한 기회를 주셔서 너무 기쁘고 항상 최선을 다해서 한중일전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일단 대표로 뽑혀서 기분이 좋고 열심히 해서 한국의 위상을 한번 높여보겠습니다.
같이. 아, 예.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너 지금 그래.
기분이 어떠세요?
좋습니다라고 해야지 뭘 할 말이 뭐 있어.
메이크업 받는 기분이 어때요? 팬분들이 뽀로로 루피 닮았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거에 대해서?
일단 좋은 매력을 비춰주셔서 감사하다는 그런
원래 뽀로로 최애 캐릭터가 어떻게 되세요?
뽀로로 안 본 것 같아요.
IlllIma 선수 평소에 굉장히 수줍수줍하신데 어떻게 그렇게 게임만 들어가면 달라지시는 거죠? 이 게임에서는 굉장히 공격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시는데 해명 부탁드립니다.
때릴 수 있을 땐 때려야 하는 중이니까 열심히 때려야지.
근데 왜 스크림에서는 맞는지?
맞아봐야 때리는 것도 어떻게 잘 때리는지 아는 거죠.
카메라 보시고 둘, 셋, 좋습니다. 약간 결이 찬 표정, 둘, 셋, 이렇게 가슴 딱 펴주시고, 오케이, 좋습니다. 그대로, 오케이, 좋아요. 좋습니다. 두 손으로 같이 해볼까요? 두 손으로, 오케이, 두 손으로.
안녕하세요. IlllIma 마태성입니다. 이번에 한중일 e스포츠 대회에 출전하게 돼서 영광이고 이 모든 게 팬분들 덕분인 것 같아 감사하고요. 이 대회를 발판 삼아 더 큰 무대에서 뛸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